안녕하세요. 아, 제가 이제 한 한 달 만에 영상을 키는 건데, 제가 이제 여덟 번째 난자 채취하고 pgt 통과 못하고, 이제, 어, 구 차를, 시험관 구 차를 들어가야 되는 상황인데, 어, 제가 그 이제 그 피지티를 한 지가 이제 팔 차가 다섯 번째 난자채취 피지티였거든요. 왜냐면은 제가 그 전에 병원에서 두 번 난자 채취를 하고 병원을 전원하고 어, 난자 채취하고 그걸로 이제 이식을 두 번 해서 임신을 했다가 유산을 하고 나서 제가 이제 피지티로 다시 난자 채취를 하는 상황이었고, 지금 그거를 다섯 번까지 한 상태인데, 제가 이제 구 차를 시작해야 돼요. 그래서 원래 이제 생리를 시작하면 바로 구 차를 시작하려고 했는데, 제가 어, 팔월 달에 휴가를 가거든요. <clears throat> 근데 제가 이제 사실은 이제 팔 차 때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여러 가지로 아, 막 진짜 그냥 이식할까 막 약간 이런 상태였었잖아요. 근데 이제 아니야, 그래도 그냥 해보는 데까지 해보자 라고 마음을 먹은 상태였는데, 제가 이제 팔월 달에 휴가를 가가지고 이번에 생리를 시작하면 이번에 난자 채취를 먼저 하고, 어, 난자 채취 한 다음에 팔월 달에 휴가를 갔다 와서 그 휴가 가는 동안 한 달을 쉬고, 그 한 달을 쉰 다음에 그 다음 달에 다시 또 이제 난자 채취를 하자. 제 계획이 이거였거든요. 그러니까 왜냐면은 또 이번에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안 나오면 그렇게 하는 걸로 이제 계획을 짰었는데, 아, 제가 생각해보니까 이제 또 지금 난자 채취를 해버리면 휴가 가서 또 pgt 결과 기다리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것 같고, 그리고 또 이제 난자 채취하고 나면은 막 물놀이 하는 것도 좀 제한적이고, 그리고 또 채취하고 나서 제 컨디션이 어떨지도 모르고, 근데 이제 휴가를 가야 되니까 그래서 좀 고민을 하다가, 아, 그래 내가 지금 너무 반년이 넘도록 이렇게 난자 채취하면서 달려왔으니 조금 쉬자 라는 마음으로 이제 칠, 팔월은 좀 쉬기로 마음을 먹었어요. 제가 원래 이제 퐁당퐁당 약간 이런 느낌으로 채취를 계속 해왔었는데, 그 거의 한 반년 정도 조금 넘는 기간 동안 제가 다섯 번의 채취를 했거든요. 그러니까 조금은 제가 사실은 되게 마음이 급하기도 하고 또 어떤 이변이 생길까, 그 왜냐면 제가 한번 에이엠에이치 수치가 팍 떨어진 적이 있잖아요. 그걸 한번 겪고 나니까 약간 아, 될 때 빨리 하자 약간 이런 마음이 막 자꾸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조금 더 그렇게 빨리빨리 연속으로 했던 것도 있었는데, 아, 좀 이번에는 한 두 달 정도 쉬기로 마음을 먹었고, 그래서 저는 지금, 어, 오래간만에 주사를 안 맞고 난자채취 준비를 하지 않고 지내고 있어요.
저는 칠월달 지금 이제 지나가고 있고 팔월달도 휴가 잘 다녀오고 이제 아마 팔월 말쯤이나 시험관 구 차를 시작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이제 저는 휴가를 잘 다녀오고 이 휴식기를 잘 보내고 팔월 말이나 구월 초쯤 생리를 시작할 것 같아서 그때 이제 시험관 구 차 난자채취 어, 총 몇 번째야? 오. 아홉 번째 난자 채취를 해볼 예정입니다. 그러니까 이제 조금 지금은 좀 잊고 구월 달에부터 다시 열심히 해야 되니까 어, 조금씩 쉬는 동안은 재밌게 놀고 좀 스트레스 받지 않고. 근데 사실 어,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는 와중에서도 좀 신경이 쓰이긴 해요. 아, 그래도 빨리 해야 되지 않을까? 그리고 막 일말의 희망으로 아, 자연 임신이 되지 않을까? 약간 이런 생각이 있긴 있는데 그런 생각들이 아예 없지는 않아요. 제 머릿속에. 이거는 임신 준비하고 나서부터 지금까지 그대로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아, 제발 이 생각 좀 그만하고 싶다 하는데 진짜 조금은 그 생각이 머릿속에 있기는 해요. 막 스트레스 받을 정도는 아니지만. 아, 그래서 어쨌든 그래도 지금 안 하는 동안은 좀 생각 안 하고 조금 쉬다가 구월 달에 어, 시험관 난자채취 아홉 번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다 이제 또 열심히 하기 위해 잠깐 휴식기니까 그러면은 저 휴가 잘 다녀오고 그때 다시 아홉 번째 시험관 영상으로 만나뵐게요. 안녕. 화이팅! 아자아자 화이팅!